자, 16강 이항분포. 자, 지금 우리가 뭐라고 있어? 이산 확률 분포라는 개념을 하고 있지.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산 확률 분포에 문제가 출제됐을 때 목적적 내용은 뭐였다? 문제가 출제되어 있는 어떤 사건에 대한 시행에 대한 사건의 개념을 가지고 이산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서 그 이산 확률 분포표에서 평균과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해내는 게 이 이산 확률 변수 개념, 이 분포에 대한 문제의 목적적 개념이야. 자, 그러면 여기도 똑같은 부분이야. 이항 분포라는 개념도 이산 확률 분포적인 내용 중에 한 종류인데요. 자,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확률 분포표를 만들었어. 뭐 이때 그냥 있었어. 그래서 x1 있고 x2 있고 쭉 해서 xi가 있었대. 자, 합 1은 이제 안 쓸게, 귀찮아서. 그럼 여기에 P1도 있고 P2도 있고 쭉 해서 PI가 있었어. 근데 혹시나 싶어서 저기에 있는 PX라고 하는 이 확률 질량 함수를 만들어 봤더니 이렇게 생겼더래. I, C, X에 I, C, X에 P의 X제곱 1-P의 I-X제곱. 이게 확률 질량 함수더래. 만들었더니. 우리가 만들 수도 있고 문제에서 주어질 수도 있고. 그렇다라면 자, 한번 봐봐. 근데 이게 왜요? 자, 잘 봐봐. 주어진 요 확률 계산되어지는 식을 봤더니 어디서 많이 본 거다 이거. 어? 이거 어디서 봤더라? 우리 확통 1학기 기말고사 때 봤던 내용인데 이거? 뭐야? 독립시. 그쵸? 오, 독립시. 어? 독립시행이 뭐였더라? 어떤 독립적인 결과를 갖는 행위를 여러 번 반복 시행을 했어. 그때 특정 사건이 몇 번 나온대더라 라는 문제. 그것을 해결보는 식이 다음과 같은 독립시행이지. 그래서 여기에 i가 뭐였다? 전체 시행 횟수. 어? 선생님 근데 우리가 배울 때는 n이었잖아요. 아, 여기 i가 있길래. 전체 i 개수여서. 그냥 i 쓴 것 뿐인 거야. X는 그때 사건의 횟수지. 근데 여기는 뭐가 돼 있어? 확률 변수겠죠. 그냥 확률 변수. 어차피 아마 여기 나온 것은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런 개념이 있을 테니까. 그렇죠?
그럼 P는 뭐야? 여기서 말하는 그 사건의 확률. 이었었잖아. 생우연 독립시행을 또 연산을 해요? 아니요, 연산 안 해요. 하진 않습니다. 그냥 이렇게 주어진 이산 확률 분포표에 대한 확률값을 계산할 수 있는 확률 질량함수가 독립시행이라면 우리 계산 안 하고요. 계산 안 해요. 하지 않고. 그래서 얘를 I로 쓸 수도 있지만 그냥 N으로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. 상관없어요. 그렇다라면 이때 다음과 같은 이 확률 분포를, 이 이산 확률 분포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고 말을 해요. 이런 상황이라면. 자, 이산 확률 분포인데 그 이산 확률 분포표에 대한 확률 값을 계산할 수 있는 확률 질량함수가 독립시행이라는 개념적인 내용으로 만들어진다라면 그때 이 이산 확률 분포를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고 말을 하고 기호적으로 이렇게 씁니다. N, P. 돼요? 그래서 보통 이 앞에다 이런 기호를 써. X 물결. 무슨 말이냐? X라는 확률 변수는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는 뜻이야. 그러면 변수 사람이 어떻게 써요? Y 변수 쓸 수도 있고 뭐 3x 플러스 2 변수 쓸 수도 있고 뭐 상관없어. 그냥 이 변수는 다음과 같은 확률 분포적인 내용을 따른다라는 뜻인데 그 확률 분포가 이항 분포인 거야. 그냥 기호야. 그러면 n이 뭐예요? N이요? 저거요. 전체 실행일수. P는요? 저거요. 그때 그 문제에 주어진 특정 사건의 확률. 근데 그 사건이 뭔데요? 확률 변수를 만드는 사건. 되겠어? 다음과 같은 이항 분포를 따른다라고 말을 해. 이해되겠습니까? 그러면 주어진 부분에서 N값, P값 알면 여기다 써놓으면 돼요? 네, 돼요. 그럼 그 다음에 뭐를 해요? 자, 아까 다 또 말하지만 이산 확률 분포의 목적이 뭐라고? 평균, 분산, 표준 편차를 만드는 게 목적이야. 그럼 이것도 어차피 이산 확률 분포야. 이산 확률 분포 중에 한 종류인 거야. 물론 이게 하나밖에 없지만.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우리가 뭐가 목적이다? 평균, 분산, 표준 편차가 목적인 거야. 근데 아주 고맙게도 공식이 있어요.
평균 n 곱하기 p 끝. 오, 분산 n 곱하기 p 곱하기 1-p 끝. 너무 좋은데? 표준편차. 아우, 쟤는 뭐 루트 np 1-p 어차피 vx 아, 이게 다예요? 네. 좋네요? 네. 아, 이게 이항분포가 되게 좋은 거군요. 네. 근데 이항분포라는 걸 알아내야 되잖아요. 그렇죠. 그래서 중요한 거야. 아, 주어진 저 확률값을 계산할 수 있는 확률 질량함수가 독립시행으로 주어져 있다라면. 아, 그럼 바로 가는 거야. 쫙. 근데요, 쌤, 이거 이렇게 만든 게 왜 이렇게 만들어져요? 지금은 필요 없어요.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. 지금은. 예전에 했었는데 학교에서 요즘 안 가르치더라고. 그래서 안 해, 요즘은. 이해될까? 자, 그래서 이항분포. 요것만 기억합시다. 쌤, 이 앞에 기호 이렇게 써야 돼요? 아니요, 아니요. 이항분포는 요것만 이항분포 이렇게. 이렇게 나타내시면 돼요. 나중에 우리가 어떤 분포적인 개념에 이렇게 변수에다가 물결 무늬 붙이면 아, 요 변수는 이러한 분포적인 내용을 갖고 있다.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. 됐죠? 암기. 되겠습니까? 간단합니다. 그래서 이항분포 나오면 고맙습니다. 상당히 고마워. 우리가 기말고사 시험 풀 때도 독립시행 나오면 되게 좋았는데 이항분포 좋은 거네요. 네, 좋은 거야. 그래서 이런 말이 있지. 이항분포 틀려오면 너 밥 먹지 마. 쪽팔린 거야. 이렇게 된 거야. 되겠어? 자, 그러면 내용은 이게 단순한데 그 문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느냐? 자, 한번 봐볼까? 그래서 단점 아닌 단점이 뭐냐면 이항 분포만 가지고 문제 내는 경우는 좀 드물어. 근데 어차피 중간고사 시험 범위는 딱 이항 분포까지 아니다. 어차피 저기까지 나오구나. 그래서 이항 분포는 주로 그걸 목적으로 물어보는 경우보다는 다른 문제에 갖다 쓰는 조건으로 보통 더 많이 써. 너무 단순해서. 근데 여기는 이항 분포만 우선 볼 거야. 자, 어떤 기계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10%가 불량품이다. 뭔 말이야? 불량품 뽑을 확률. 그치? 자, 이 기계에서 생산된 제품 중, 자, 몇 개를 생산했는지 모르겠지만 5개를 택할 거야. 5개를.
나오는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. 자, 5개를 택한다는 거지. 그럼 이걸 어떻게 볼 수 있을까? 휘휘 저어서 5개를 다 뽑을 수도 있겠지만, 자, 우선 첫 번째 너, 정상, 너 불량, 너 이렇게 할 수 있잖아. 다시 뭐라고 해야 돼? 물건, 상품, 제품을 뽑는다는 행위를 5번 반복 시행하는 거야. 돼요? 그럼 그때마다 나오는 그 제품의 정상 제품인지 불량인지의 결과물은 독립이죠. 그렇죠? 그러면 얘는 여기서 나오는 확률 변수의 확률 값들은 전부 다 독립 시행적으로 연산할 수 있겠네? 맞습니까?
근데 그 몇 개인지 모르잖아요, 전체가요.
네. 관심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상품 몰라도 돼요?
네, 관심 없죠. 우리는 이 5개 안에서 따질 거니까. 5개 안에서. 그래서 그게 문제인 거야. 쌤, 이거 확률 분포표 어떻게 만들어요? 못 만들어요. 말대로 몇 개인지 모르는데 전체? 전체 몇 개 중에서 5개를 뽑을 건데 그 5개 중에 불량품이 몇 개야라는 개념으로 가야 되잖아. 그럼 못 만들잖아. 근데 내용을 좀 더 깊게 들어가니까 얘는 독립시행이구나. 그럼 독립시행은 전체 몇 개가 의미가 없거든. 그냥 몇 개를 했느냐, 그게 중요해. 몇 번 시행을 했느냐가 중요한 거니까. 5번 시행한 거야. 5번. 이해되겠어? 자, 그래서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에서 X를 하자. 그러면 딱 요 문장까지 따지면 얘는 독립시행이야. 그럼 뭐 구하는 거야? 확률 구하는 거야. 그러면 확률 질량함수를 생각해 봐야겠죠. 자, 전체 5개, 5번 시행 중에 몇 번이 불량품이냐? 그러면 불량품이 나온다라는 사건이 주된 사건인 거지. 그래서 확률도 뭐가 돼야 돼? 불량품 나올 확률 10분의 1. 나머지 10분의 9에 5-x제곱. 될까요? 그리고 이때 x는 뭐뭐가 되겠습니까? 0 또는 1 또는 2 또는 3 또는 4 또는 5까지. 되죠? 자, 그러면 우선 확률 질량함수 만들어놨어. 독립시행이에요. 오케이. 근데 뭐 구하는 거야? 확률이요. 그러면 얘를 갖다 써야겠네. 근데요, x1 이상인데 x1 이상이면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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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 구해야 되잖아. 자, 우리가 할 건 이거야. x가 1 이상. 어이구? 이거 다 구해야 되네. 귀찮네. 그럼 차라리 이거 하면 되겠네. 6건. 그쵸? 오케이. 끝났네. 1 마이너스 x 0 넣어서 0 넣고 0 넣고 0 넣어서 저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0 넣으면 1, 0 넣으면 1, 0 넣어서 10분의 9의 5제곱. 끝. 끝. 답 1번. 아이고, 4번, 4번, 4번. 돼요? 자, 이거는 우선 주어진 사건의 확률에 대한 내용이 독립시행적인 내용으로 만들어지는 거구나. 요거부터 우선 판단할 수 있어야 돼. 그래서 제일 먼저 볼 것은 문장 내용에서 저것이 어떤 형태의 사건적 개념인지를 알아야지 문제 풀 수 있습니다. 됐죠? 자, 다음은요. 116번. 어디 보자. 자, 이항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. 오. 자, 요 문장을 보통 이렇게 표시해요. 아, x 변수가 이항 분포를 따라가요. 네. 이렇게 보통 나타나요. 저 문장을 그대로 이렇게. 근데 문제 보니까 평균이 10이야. 그럼 보자마자 뭐 나와? 어? 평균 값은 이렇게 구하는데 20 곱하기 P라고. 그쵸? 두 개 곱한 값이 평균이야. 그럼 바로 뭐 나와? 확률은 2분의 1. 됐지? 그러면 이 상태에서 뭐 하지? 다음의 값을 구하자. 2x제곱 더하기 vx는 쌤, 이항분포에선 요 공식 없는데요? 없어요. 얘는 어디서 존재한다? 분산 구할 때 존재한다. 그래서 아예 외워야죠. 얘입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할 건 뭐가 되겠습니까? 쟤는 2배의 vx 더하기 평균값의 제곱인 거야. 근데 어차피 평균 구해져 있어, 10이라고. 우린 분산만 구하면 돼. 근데 분산 뭐였어? 분산은 공식으로 따지면 n 곱하기 p 곱하기 1 마이너스 p였잖아. 그럼 넣어야지. 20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. 그쵸? 왜? p값 구해놨으니까. 계산하면 5 나오겠지. 넣어야지. 될까요? 그러면 10 더하기 100. 답은 110. 끝. 얼마죠? 아주 많이 쉬워. 됐나요? 네, 간단하죠? 어우, 쉽습니다. 자, 다음 117번.
주주주주주주주주주 쩌쩌저저저저저저저저 으쌰. 자, 다음은 117번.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6번 반복한대. 아, 저거만 딱 봐도 독립시행인데? 세 개의 동전을 던지는 시행이야. 그럼 첫 번째 던졌어. 앞면 몇 개? 응. 두 번째 던졌어. 앞면 개수가 첫 번째 던진 거랑 관계가 있을까? 없거든. 던질 때마다 나오는 결과물은 독립적 행위예요. 따라서 얘는 뭐가 돼? 딱 요 문장만 봐도 독립시행이야. 몇 번 할 거야? 6번. 근데 무슨 사건일까? 두 개는 앞면, 한 개는 뒷면 나오는 사건. 되겠어? 그때 우린 뭐 하자? 평균을 구해라. 어떤 사건이라고? 요런 사건. 무슨 시행인데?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는 시행을 6번 반복하는 행위. 독립시행. 그럼 독립시행에 뭐뭐 있어야 돼? 전체 몇 번 했는가? 그 다음에 특정 사건의 횟수, 특정 사건의 확률이 나와야 되죠. 그 특정 사건이 뭐라고? 제. 그래서 우리는 뭐 하자? 이 사건의 확률값부터 계산하겠습니다. 자, 세 개의 동전을 동시에 던지면 전체 경우는 8가지입니다. 그쵸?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. 그치? 6가지 아니야. 그러면 두 개는 앞면, 한 개는 뒷면이 나오는 경우야. 그럼 세 개의 동전이 있을 때 두 개는 앞면, 한 개는 뒷면이면 얘가 뒤일 수도 있고 이게 뒤일 수도 있고 얘도 뒤일 수도 있고, 다시 말해서 3C1이겠지. 몇 가지? 세 가지. 그래서 두 개는 앞면, 한 개 뒷면 나오는 경우의 확률값은 8분의 3이야. 그러면 이 문제에서는 필요 없지만 그래서 전체 확률 질량 함수는 뭐가 되겠습니까? 6CX의 8분의 3의 x제곱 8분의 5의 6-x제곱이야. 확률 질량 함수. 돼요? 그러면 독립시행이니까 바로 얘가 만들어진 거지. X 변수는 이항 분포를 따라갈 거고 전체 6번 시행할 거고 그때 확률값은 8분의 3이고. 됐죠? 그래서 뭐 하지? X의 평균은 6 곱하기 8분의 3. 그래서 2, 3, 2, 4 답은 4분의 9 나오겠습니다. 끝. 쉽지? 아유, 간단해. 아실는가 모르겠지만 일부러 좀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리 길게 설명해도 길어지지 않습니다. 이항분포 좀 이래. 알겠어? 자, 다음은요. 118번.
자, 시청률이 30%. 뭔 말이야? 어떤 사람이 그 드라마를 볼 확률. 그쵸? 어떤 드라마가 방영되고 있대. 오, 대박. 시청률 30%면 엄청 많이 본 거야. 우리나라 여태까지 나온 드라마 중에 시청률이 제일 컸던 게 80%인가 봐. 진짜 있었어, 옛날에. 있었어. 옛날에 TV밖에 오락거리가 없었을 시절. 지금은 볼 게 많지만. 그리고 채널도 몇 개 없었을 시절. 옛날에 채널이 KBS 하나, MBC 하나 일 때도 있었어. 넌 나중에 나왔어. 그래서 KBS에도 KBS 1, KBS 2 나눠진 것도 얼마 안 돼. 아, 여기서 너 태어나기 전이구나. 어쨌든. 지금은 채널이 열나 많지만 예전엔 채널 몇 개 없었고 또 오락거리가 없으니까 드라마가 진행이 나오면 다 그거 보는 난리였거든. 그래서 그중에 그런 드라마 중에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뭐 모래시계라는 드라마도 있었고 뭐 사랑이 뭐길래라는 드라마도 있고 뭐 다 모르는 드라마. 너 태어나기 전에 다 있었던. 30%면 지금으로 따지면 요즘은 한 5%만 나와도 되게 대박이라고 그러거든. 오, 30% 대박인데? 자, 임의로 500가구를 조사를 할 거야. 뭔 말이야? 한 가구씩 조사하는 걸 500번을 반복 시행할 거야. 그럼 딱 저 문장만 보면 있어. 독립시행이야. 근데 조심할 건 그냥 무조건 반복 시행하면 독립시행일까요? 아니에요. 나오는 결과가 독립적이어야 돼. 만약에 나오는 결과물이 서로 영향을 미치는 종속적 관계면 아무리 반복 시행해도 되는 독립시행 아닙니다. 근데 쌤, 그게 독립인지 종속인지 어떻게 판단할 수 있죠? 사건의 내용 안에서, 시행의 내용 안에서 판단할 수 있다. 자, 첫 번째 뭐 보세요? 사랑이 뭐길래요? 오, 네. 두 번째 뭐 보세요? 제가 보고 싶은 거 아무거나요. 관계없잖아. 독립인 거야. 그래서 얘는 내용 구조상 독립시행이야. 네? 그럼 몇 번 시행했어? 500번. 시청률은 30%. 그럼 딱 보자마자 뭐 나와? 아, 주어진 건 이항 분포를 따르겠구나. 아니 선생님, 보자마자 이항 분포를 어떻게 따져요? 아니 문제 결론이 V 분산 구하는 거다 보니까 확률 분포 표정의 개념이 아니라 직접적으로 갖다 쓸 거라서 이항 분포를 만든 것뿐인 거야. 이해돼요? 그러면 뭐가 되겠어? 500가구. 시청률 10분의 3. 끝났네. 뭐 이걸 갖고 뭐 찾지? 그럴 때 쟤는 3분의 1x 마이너스 1은 아유 볼 거 있어? 바로 나오지. 그럼 우리는 얘만 구하면 되겠네. 근데 끝난 거 아니에요? 500 곱하기 10분의 3 곱하기 10분의 7이거든요. 그쵸? 따라서 연산하시면 뭐가 되겠습니까? 9분의 1, 500, 10분의 3, 10분의 7. 자, 0 두 개 지워지고 3도 약분해 주면 답은 3분의 7, 5, 35. 끝. 너무 단순하다. 이항분포 좋아요. 네, 아주 좋습니다. 이 정도인데 틀려오면 진짜 밥 먹지 말아야지, 진짜로. 그지 않냐? 어? 이렇게만 시험 나왔어. 틀려왔어. 그럼 난 진짜 의심해 볼 거야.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틀릴 수 있지? 난 물어볼 거야, 진짜. 어? 자, 뭐 이해가 안 되지도 않아. 자, 내용 되겠습니까?
네.
자, 16강 이항분포까지 해서 이산 확률 분포라고 하는 통계 세 단원 중에 첫 단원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연속 확률 분포라는 또 다른 개념을 배울 거야. 얘는 좀 달라, 이제.